네가 왜 거기서 나와?
여기서 나와.
맞아버려서 그냥 이제 바로 그냥 병원으로 실려가는.
네.
예고를 하고 오는 사고는 없어요. 이게 순식간에 오니까 사고인 거지.
마형TV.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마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근입니다.
오늘은 뭘 준비했죠?
오늘은 어, 배드민턴을 하다가 부상을 입는 대표적인 다섯 가지.
네, 대표적으로 우리가 배드민턴을 하다가 이게 다치는 경우가 있죠.
네, 대표적으로. 네. 그렇죠.
부상이라는 게 하도 순식간에 와가지고, 예, 우리도 이제 가끔 레슨을 하다 보면은 옆에 코트에서 막 이제 게임 치다가 막 눈을 맞는다든지 아니면 부딪혀가지고 예, 라켓에 한 대 맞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발목이 삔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부상이 올 수가 있는데, 아, 우리가 어느 때에 이 부상이 오는지, 아, 우리가 이 부상도 충분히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아, 순식간입니다, 아주. 네. 아, 부딪혀서. 네. 삔다든지. 맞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부상이 어느 때에 많이 오고 우리가 부상을 입지 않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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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네. 부상이 오는 첫 번째, 앞에서 멍 때리지 마.
상황이 이런 상황이에요. 이 뒷사람이 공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공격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앞에 사람은 앞에 지키고 있겠죠?
그렇죠? 네.
근데 이 뒤에 사람이 저쪽으로 밀렸어. 밀려서 이걸 쫓아가서 이 세게 강하게 날려주면 좋은데 이거를 앞에다가 통 놓은 거야. 그런데 이거를 상대가 눈치를 채고서 들어와서 푸시를 땅 때려버리네. 이럴 때 이 앞에 사람이 멍 하고 있다가 이제 한 대 맞는 겁니다.
그렇죠.
순간 찰나에 이거를 잘 피해야 되는데 이거를 잘 못 피해서 앞에 있다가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죠. 아, 몸에 맞든지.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사람이 여기서 났는데 여기 있는 상대가 들어오면서 때리는데 이렇게 맞아버린 게 예?
으, 어, 어, 예.
이런 경우가 거의 초보자분들 경기에서 많이 나타나는데, 뒤에 사람이 물론 이제 길게 쳐주면 좋겠는데 이 공을 못 쳐내고 이렇게 앞에서 줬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 상대 팀이 저기 밀려있는 걸 보고서 붙은 거야.
그렇죠.
근데 여기서 앞에 사람이 이거를 감지를 못하고 상대가 치는데
네. 우와.
이렇게 맞아버리는 거지. 근데 이런 상황에서 눈을 맞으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
그렇죠.
정말 큰일 나요. 상대가 여기서 이렇게 때리는데 이런 속도로 때리는데 앞에서 눈을 맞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오. 그 지금 아무 지금 방어도 없어요.
예.
지금 아무 지금 방 방어가 안 돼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아무 방어를 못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래서 진짜 사고가 많이 납니다. 이래서 눈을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때에 앞에 있는 사람이 이거를 조금 좀 빨리 판단을 해줘야 돼요. 이 공을 내가 잡을 수 있는 공인가, 잡을 수 없는 공인가.
그렇죠. 그렇죠.
잘 보세요. 상대가 공이, 그러니까 저 뒤에 사람이 이렇게 공을 줬어요. 그래서 이 상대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벌써 <laughs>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고. <laughs> 저러고 있으면 그냥 맞는 거예요.
예. 그냥 몸을 갖다 대시는 분도 있어요. 몸을 이렇게 예, 어, 예.
예. 저러다가 예, 눈 맞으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런 게 아니고 상대가 어떤 공격적인 액션을 취하는 상황이라면 순간 찰나죠. 원래 사고라는 게 순간 찰나에 일어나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방어하는지.
핵을 잡아서 어떻게 방어하는지 보세요.
지금 제일 중요한, 여기 네. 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데입니다.
예. 제...
여기 아닙니다.
<laughs> 아니, 물론 중요하긴 한데, 예, 저거는 그나마 좀 맞아도 좀 회복 가능성이 있어.
<laughs> 아, 여기도 예. 네, 여기 아닙니다.
우리 가장 이제 회복 가능성이 없는 데가 어디요?
예. 여기죠, 여기. 여기죠.
그렇죠. 여기서 이제 때리고 들어오면 얼굴을 막아야 돼, 얼굴을.
어, 예, 이렇게 얼굴을 막아요. 예.
저렇게 얼굴만 막고 있어도 큰 부상은 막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좀 빨리 해서 만약에 상대가 어떤 액션을 가지고 때리려는 동작이 온다. 근데 내가 이거 잡을 수 없잖아. 앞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
그렇죠. 순간.
그러면 순간적으로 순간 얼굴만 이렇게 가리라고, 이렇게.
수, 순간.
그러면 이제 몸 같은 데는 맞아도 괜찮은데 눈은 정말 큰일 나니까 그럴 때는 아, 위험하다.
눈이 큰일 나죠, 그지.
순간적으로 이렇게 얼굴만 딱 가리세요. 우스갯소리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눈 맞아가지고 진짜 병원 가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예. 실, 진짜 잘못하면 실명도 될 수 있고, 예.
그렇죠. 실명도 될 수 있고 실질적으로 이것 때문에 실명된 사람도 있습니다.
네.
사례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이렇게 그냥 네트 아래로 지금 숨어버리면 돼요.
네, 숨어버렸어요, 그냥.
예, 순간적으로 빨리 숨어줘야 돼.
그쵸.
그래서 이거를 상대가 때리려는 액션이 있으면은 네. 순간적으로 얼굴을 가리든지 아니면 순간적으로 네트 아래로 이렇게 숨어라.
얼굴 숙인다든지, 예. 두 번째, 뒤돌아보지 마.
두 번째 상황은 이런 상황이에요. 뒤에 파트너가 스매싱을 때렸어. 빵! 이렇게 공격을 하다가 공이 반대로 튀었어요.
네. 튀었죠?
마찬가지로 반대로 튀어서 이 공을 좀 늦은 거야.
네.
늦어서 아래에서 이렇게 때리려고 딱 때리는데 이 사람이 원래 위에서 잡았으면 공이 벌써 날아갈 텐데 안 날아가니까 궁금한 거야.
그렇죠. 네. 궁금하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뒤로 보죠. 뒤로 쳐다보죠.
이렇게 뒤를 쳐다봤는데 여기서 그냥 빵 때려버린 거야.
뒤돌아보는 거죠. 네.
이러다가 그냥
얼굴에, 얼굴에 바로 맞아버리는.
바로 맞아버리는 이런 사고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렇죠. 있음, 많죠. 이것도 많습니다.
실제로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앞에서 궁금한 거야.
네.
앞에서 이렇게 하다가 뒤에서 치는데 어 벌써 칠 때가 됐는데 왜 안 쳐?
너무 궁금해요. 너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가 그냥 이렇게 맞는 경우.
네. 또 이렇게 따라가다가, 네, 따라가다가 내 몸, 이 앞 사람이 지났어요.
예.
지나갔어요. 놓쳤어.
예.
뒷 사람이 따라오잖아요.
예.
그것도 이렇게 보다가 이제 놓쳤는데 보다가 이 순간 또 파트너가 치는 바람에 얼굴 보다가 맞는 거죠.
어.
이런 경우 있고.
아, 이런 경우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많죠. 네.
내가 때렸어. 근데 이 공이 옆으로 튀었어.
그렇죠.
놓쳤죠?
네, 따라갑니다.
공 날랐어.
따라갑니다.
그죠?
그 내가 키 넘어갔어요.
예.
놓쳤어.
키를 넘어서 놓친 거야.
네. 놓쳤어요.
놓쳤는데 이 사람은 그래도 끝까지 치겠다고 뒤에 사람은 끝까지 치려고 치는데 이런 이, 이 상황에서 이제 이게 뒤를 쳐다보다가 이제 맞는 경우.
그렇죠. 예. 아.
예.
쓰러지죠, 이러.
그죠? 이게 쓰러지죠. 아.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뒷사람이 공을 칠 때는 뒤를 댈 수 있으면 쳐다보지 마세요.
맞습니다.
이 뭐 우리가 이제 구력이 있어가지고 좀 구력이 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노하우가 있으니까 좀 보면서 이렇게 컨트롤할 수가 있는데, 우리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어느 상황인지 뒤를 예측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받다가 이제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뒷사람이 공을 칠 때, 이렇게 공을 칠 때는 절대 시선을 랠리가 끝날 때까지 앞을 주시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아까처럼 자, 왜 안 오는지 안, 안 되는지 궁금해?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냥 한 방에 그냥 가는 거예요.
아.
한 방에 그냥.
세 번째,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상황은 이런 상황이에요. 네. 앞에서 공을 잘 치고 있어요.
왜?
그러니까 뒷사람은 이렇게 공을 잘 준비하고 있죠.
그렇죠.
그런데 앞에서 공을 치다가 상대가 공을 뒤로 날렸어.
네.
날렸는데 갑자기 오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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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나와.
오, 어이. <laughs> 네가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거기서 나와.
그러니까 이러다가 부상을 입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많이 부딪히죠.
예, 그러니까 앞에 사람이 앞에 공을 치다가 이 공을 치다가 아니 갑자기 상대가 뒤로 미니까 이 공을 치다 말고 갑자기 뒤로 나오는 거지.
예. 그렇죠. 치다가 자, 해. 그렇죠. 뒤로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뒤에 사람은 갑자기 당황스러운 거예요.
어, 그렇죠.
갑자기 앞에 치다가 야 나오면 어떡하냐.
<laughs> 뒷사람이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도 정말 많이 부딪힙니다.
파트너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실질적으로 뒤에서 이렇게 스윙하다가 앞사람 때려가지고 예, 진짜 막 피나는 경우도 있고요.
많이 부딪힙니다. 네. 그렇죠.
아, 그런 경우 많이 봤어요.
많습니다. 예, 많습니다.
아, 저희는 이제 배드민턴 하면서 이런 경우를 실질적으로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앞에 사람은 앞에 공을 친다는 건요, 이미 포지션이 앞이란 얘기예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앞에 공 치고 뒤로 넘어가는 공 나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리고 말아야 되죠. 저 뒷사람이 있습니다.
말아야 돼요. 이 앞사람은 이걸 치면 네. 넘어가는 공에 대해서는 넘어가서 신경 쓰지 말고 뒷사람이 처리를 해야 되는데, 내가 아직 이런 포지션에 대한 이해를 잘 못하는 거죠.
사람 있는데, 예, 뒷사람이 처리.
아직 이 자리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 공을 치고 갑자기 이 공을 쫓아가다가 이 사람도 지금 앞에 사람이 나오는 걸 실질적으로는 잘 못 봤어.
그렇죠. 네. 그렇죠.
공을 본 거지.
네.
공만 보고 때렸는데 둘이서 그냥 빡 맞아버리는 거지.
여기서 그냥 바로, 예.
맞아버려서 그냥 이제 바로 그냥 병원으로 실려가는.
그렇죠. 예, 서로 뭐 악감정이 있다.
예. 예.
그러면 오늘 한번 나와봐라.
<laughs>
해가지고 오늘 그냥 막 마음 먹고 한번 때려가지고 오늘 부상 한번 입히는 거죠. <laughs> 하기 싫어가지고.
아니, 그런 사람은 없을 거야.
아,
어쨌든 이런 경우에 부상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앞에서 공 치다가 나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네. 안 되죠. 네 번째, 스텝 좀 제대로 밟아.
아, 지금 이 혜근이의 스텝을 보세요.
네.
이게 대표적으로 이 발목을 좀 많이 다치시는 분들 보면 이런 스텝을 많이 해요.
이게 대표적으로 이 발목을 많이 다치시는 분들입니다. 자, 그대로 정지.
오, 힘들어.
자, 지금 여러분들 이거 발 잘 보세요. 지금 이게 진짜 이게 발목 많이 삐시는 분들, 예, 많이 접지시는 분들이 발을 어떻게 하냐면, 지금 발 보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있죠.
아, 예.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조금 발목이 약하신 분들 보면은 이게 발목이 나가다가 이렇게 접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지금 약간 이렇게 꺾여요, 지금.
예, 삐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렇게 힘주니까.
이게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중심이 갔을 때는 괜찮은데, 안정적으로 갔을 때는, 근데 이게 중심이 가끔 보면은 확 갈 때가 있거든.
조금, 조금 확, 순간적으로.
확 가는데 발이 이렇게 잡히는 거야.
예.
넘어간다고, 넘어간다고. 이게 넘어가는 경우 저 많이 봤습니다. 이게 점프도 이렇게 뛰다가 이렇게 접질리시는 분들.
순간적으로 좀 밀, 아.
발목이. 그러니까 이 발끝을 보면 발끝은 항상 이 바깥쪽으로 가 있어야 돼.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공 쪽으로, 공이 가는 방향으로 이 발끝을 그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앞을 간다고 생각해. 앞을 가는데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아.
이게 발목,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발끝을 그대로 공 쪽으로 가줘야죠.
바로 부상.
공 쪽으로 반듯하게.
그렇죠.
근데 있어. 이렇게 약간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가시는 분들.
바로 깁스.
예. 근데 이런 부분에서 약간 속력이 많이 붙다 보면은, 속력이 많이 붙었을 때 발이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
순간, 예. 밀렸거나 약간, 맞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텝을 하실 때는 이 스텝, 발의 방향이 공 방향으로 반듯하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갈 수 있게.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운동하다가 많이 다치신 분들 보면은 거의 다 대부분이 이 중심이 제대로 못 가는 경우에 많이 다쳐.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특히 스텝 훈련이 제대로 안 되신 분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수들 보면은 아무리 빠르게 뛰고 아무리 격하게 뛰어도 이렇게 발목이 돌아가거나 아니면 넘어지거나 하면서 이제 뭐 큰 부상을 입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우리 동인분들은 이 중심을 잘 제대로 이 스텝 훈련이 안 되다 보니까 뭔가 이 중심을 잡고 치면 괜찮은데 다 이게 무너지는 거지.
네. 못 잡아줍니다. 그렇죠.
무너지면서 넘어지고 이제 그러다가, 그리고 이제 뭐 중심이 무너지니까 착지도 잘못하게 되고, 그러면 착지 잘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죠.
그러면서 그냥 한 번에 꼬꾸라지는 거야. 골반이 뭐 틀린다든지 이런 경우도 거의 대부분이 이제 스텝 훈련이 잘 안 되면 그러거든요.
부상.
그래서 아, 여러분들 이제 다치지 않으려면 이 스텝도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 이 발의 방향도 좀 잘 잡으셔서 부상을 좀 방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다섯 번째, 안전 불감증.
이런 경우에요, 제가 이제 레슨을 하다 보면 이게 안전불감증이라고 했는데, 이게 제가 앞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 푸시 레슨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공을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네.
이렇게 이게 주고 있어.
네.
그러니까 저기서 막 공을 때려.
오.
때리는데 제가 여기서 레슨 대기하면서 이 공을 줍잖아요. <laughs> 아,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
<laughs> 맞습니다.
이거 내가 레슨하면서도 어떻게 공을 다 피하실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
맞습니다. 아, 그렇죠. 예.
어, 그런데 여기서 저기서 막 때리고 있어.
예.
때리는데도 막 이렇게 공을 치는데 저기도 막 치고 있어. 근데 이게 공을 줍는 거야, 이렇게.
네. 좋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아니, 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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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이거?
자. 어, 어,
아, 아, 뭐 이거? 어, 어, 뭐 이렇게 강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공 띄워주는데 공이 막 오잖아요. 근데 이걸 두들겨 맞으면서 꿋꿋이 이렇게 줍더라고.
예. 괜찮아요?
맞을 수도 있잖아요. 좀 조심하세요.
많이 놀랬죠?
<laughs>
<laughs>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그러니까 이게 레슨을 받는 사람이 다 피해서 때릴 거라는 생각하지 마세요.
예.
아, 이러다가 진짜로 눈 맞는 사람 봤어요.
아, 눈 맞았어요. 저도 많이, 많이 봤습니다.
예, 이렇게 공 띄워주는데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공 줍고 있다가 저기서 때리는 거야.
예.
눈을 한 대 맞은 거지.
그렇죠. 이렇게, 어, 어, 이러다가 한번 딱 쳐다보다가, 어, 어.
예. 그치. 근데 이거, 이거 뭐 어떻게 누구 잘못이야, 이거 이러면.
코치님.
<laughs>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요.
<laughs>
이거 진짜 이게 레슨할 때 이런 경우 많거든요. 아니, 눈이 한 네 개 되나 봐. 이게 눈 하나 실명, 실명되면은 <laughs> 하나 껴가지고 아, 바깥에서 나와, 진짜로.
예.
아, 정말 위험한 거거든요. 정말 위험한데.
하나 빌려드릴까요?
<laughs> 어, 눈 좀 하나 빌려줄래?
<laughs> 눈 하나 빌려드릴까요?
저, 어, 어, 초보자분들은 이게 조절이 잘 안 돼요.
예. 하나 빌려드릴까요? 많아가지고. 그렇죠.
조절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세게 때렸는데 사람 안 맞추고 싶어도 맞는 경우가 있거든.
예.
그러니까 공을 주울 때는 항상 이게 좀 조심해서 앞에서 좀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때는 그냥 이게 좀 뒤쪽에 와서 이제 공을 좀 만들다든지 그냥 꿋꿋이 맞으면서 이게 버티고 만드시, 맞으시는 분들이 있어.
맞습니다. 예. 예, 많이 보셔야 되지.
예.
뭐 급수가 이제 이렇게 초보분들이야 뭐 이렇게 좀 약하니까 이렇게 좀 되는데, 그리고 뭐 급수가 높을수록 이렇게 강하잖아요.
음. 예. 음.
그러니까 피하든지 이렇게 해서 바깥에서 이렇게 공을 줍든지 아니면 끝나고, 끝나고 줍든지 네.
그렇지. 음. 그렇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음, 맞아요.
예.
모든 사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순식간에 사고가 예고를 하고 오는 사고는 없어요. 이게 순식간에 오니까 사고인 거지. 이번 시간 이렇게 배드민턴을 하다가 올 수 있는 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이거, 이거 괜히 또 이렇게 재밌는 운동 하다가 다쳐가지고 이게 막 크게 다치고 그러면은 진짜 이게 다 모두가 다 심란해.
네. 맞아요. 네.
여러분들 이게 다치지 않게 우리가 미연에 부상을 좀 방지할 수 있는 것들은 미리부터 방지하면 좋잖아요.
그렇죠.
예.
즐겁게 운동하는 건데 다치시면 안 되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번 시간 예, 배드민턴 하다가 올 수 있는 부상들 알아봤으니까 여러분들 항상 이 점 좀 주의하면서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